집에서 감자탕 끓이실 때 한 번에 끓이고 계신 거 아니죠? 세 번 끓여야 대박집 감자탕이 된다고요. 집에 압력솥이 없다면 감자탕 하지 마세요. 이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자, 오늘은 집에서 감자탕 맛있게 만드는 법 알려드려 볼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집에 압력솥이 없다면 집에서 감자탕 만들지 마세요 라고요. 자, 우리가 밖에 나가서 감자탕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하지만 두 번 세 번 가고 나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이 감자뼈, 이 부산물 그렇게 안 비싼데 나도 한번 집에서 만들어 볼까? 그러면 훨씬 더 저렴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집에서 만들어 봅니다. 그런데요, 아, 도대체 집에서 하면 왜 식당처럼 감자탕 맛이 안 나오는 걸까 하시는 분들 있으셨죠? 시청자분들, 집에서 감자탕을 만드실 때는 꼭 압력솥을 준비하고 감자탕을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웬만한 감자탕 좀 하는 집보다 더 맛있게 만들 수 있으실 거라고요. 자, 감자탕 키포인트 딱 세 가지예요. 핏물 잘 빼주고 압력솥을 이용하고 얼갈이 배추로 시래기 맛을 내는 방법, 이 세 가지만 아시면 맛있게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쭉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레시피는요, 한 가족이 한 끼 먹을 수 있는 레시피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돼지 등뼈는 일 점 팔 킬로그램, 세 근 정도 되는 양을 준비해봤고요. 넓은 볼이나 네, 동그란 보울에다가 사오신 돼지 등뼈를 모두 담아주세요. 이 감자탕이요, 한 번만 딱 알고 가면 너무 쉬운 요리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오신 분들 너무 잘 오셨고요. 이 영상대로 따라 만드시면 무조건 맛있게 됩니다. 자, 이제 이것을 넣어서요, 감자 등뼈에서 핏물을 쫙쫙 빼내어 줄 거예요. 삼투압 작용에 의해서요. 바로 설탕 세 큰술을요, 감자 등뼈에 골고루 뿌려주세요. 자, 이 많은 설탕 감자탕 국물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설탕 넉넉히 뿌려주시고 이제 등뼈가 잠길 정도의 물을 부어주세요. 식당에 가면 감자탕이 왜 비쌀까요? 네, 바로 준비하는 과정 때문에 비싸게 받는 이유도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핏물 빼는 시간 한 시간만 이대로 빼내어 주세요. 자, 그동안 양념장 만들어 볼 텐데요. 여러분, 감자탕 레시피요, 인터넷 검색하지 마시고요. 지금 알려드리는 그대로만 따라하세요. 제가 여러 번 테스트를 통해서 만든 황금 비율이니까요. 이 양념장 그대로 따라하세요. 우선 감자탕의 가장 기본이 되는 된장입니다. 감자탕은 무조건 재래식 된장으로 해야 하얗고 감자탕 색깔이 나옵니다. 두 큰술 넣어주세요. 자, 고추장도 두 큰술 넣어주시고요. 고춧가루 두 큰술, 진간장 두 큰술, 맛술 두 큰술, 들깨가루 두 큰술, 다진마늘 한 큰술, 쇠고기 다시다 스틱 하나 한 큰술 정도 되는 양을 넣어주세요. 자, 쇠고기 다시다를 넣은 이유는요, 밖에 식당에서 파는 맛을 내기 위해서 미원은 빼고 다시다만 한 큰술 넣어서 양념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핏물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빠졌죠? 이렇게 핏물을 잘 빼줘야만요, 감자탕 먹었을 때 돼지 냄새도 안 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감자탕 맛있게 끓이는 방법은 한 번에 끓이는 것이 아니라 세 번에 끓이라고 말씀드렸지요. 바로 첫 번째 들어갑니다. 등뼈를 초벌해 줄 텐데요. 이 초벌을 통해서 남아있는 뼈 조각 그리고 덜 빠진 핏물을 마저 제거해 줄 거예요. 이 좋은 레시피 널리 널리 많이 알리게끔 공유 많이 많이 해주세요. 월계수잎 열 장 정도 넣어주시는데요. 만약에 집에 월계수잎이 없으시다면 정육점이나 마트에서 요 등뼈 사실 때 월계수잎 좀 달라고 하면 싸주실 거예요. 그리고 요거 꼭 넣어주세요. 바로 생강 한 톨, 그리고 소주 한 컵도 부어주세요. 그리고 등뼈가 잠길 정도로 물을 받아주시고요. 등뼈가 공중으로 뚝 뜨기 시작하면은요, 이대로 센 불에 끓여주시는데요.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이대로 십 분간 삶아주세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등뼈에 있던 핏기 그리고 불순물들이에요. 이래서 초벌 첫 번째 삶아주는 과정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자, 초벌해준 등뼈는요, 개수대에 가셔서요, 흐르는 물에 찬물에 한번 헹구어주세요. 감자탕이란 요리는요, 사실 집에서 해먹기에는 손이 많이 가서 우리가 나가서 사 먹는 게 맞기도 합니다. 하지만 많은 양을 만들었을 때는요, 밖에 나가서 사 먹으면 돈이 십만 원, 이십만 원 나오죠. 그럴 때는 집에서 사만 원이면 그만한 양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집 감자탕이에요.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바로 이 순간 압력솥에 등뼈 모두 넣어주세요. 그리고 등뼈가 잠길 정도의 물을 부어주세요. 양파 한 개를 통으로 넣어주시고요. 된장 한 큰술 크게 떠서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감자탕에 알배추 한 통을 넣어서요, 시래기 대신해서 맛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압력솥 뚜껑을 닫아주시고요. 추도 올바르게 놔주시고요. 다 잠궜다면 센 불로 켜주시고요. 추가 딸랑딸랑할 때까지 끓여주세요. 자, 이젠 집에 압력솥이 없다면 감자탕 하지 마세요 라고 왜 말씀드렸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려 볼게요. 보통 자주 가시는 마트나 시장에 가시면은요, 등뼈가 다 국산이에요. 자, 국산 등뼈는 생각보다 뼈가 단단하고 육질이 질깁니다. 그래서 집에서 감자탕 만들 때는요, 이 압력솥 요리 과정이 빠진다면 고기를 보다 부드럽게 먹기 어렵고 뼈가 분리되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열로 압력으로 해서 이 살, 뼈 사이와 살코기를 굉장히 부드럽게 만들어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압력솥이 없으면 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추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불은 중불로 줄여주시고요. 이대로 십오 분간 삶아주세요.
자, 시간이 다 되면 불을 아예 꺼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오 분간 이대로 뜸을 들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뜸까지 들이면은요, 배추는 얼갈이처럼 아주 촉촉하면서 부드러워졌고 또 안에 있던 고기는 아주 부드럽게 맛있게 잘 익었지요. 이렇게 해서 총 세 번 중 두 번까지 끓여봤는데요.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죠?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는 압력솥에서 나온 뼈를 우려낸 육수, 그리고 부드럽고 맛있게 익어진 등뼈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넣어줬던 배추가 아주 맛있게 익었을 거예요. 부드럽게. 자, 이제는 그것들을 꺼내서요, 마지막 하이라이트 세 번째를 지금부터 끓여줄 거예요. 냄비에 등뼈 넣어주시고요. 맛있게 삶아진 배추도 위에 모두 올려주세요. 자, 껍질 벗긴 감자 넣어주시고요. 압력솥에서 등뼈를 삶은 육수 여유있게 부어주세요. 이야, 이거 한번 보세요. 다른 거 필요 없이 배추만 넣었더니 육수도 뽀얗고 육수가 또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겠지요? 거기에 등뼈까지 함께 우려서 육수가 정말 끝내줘요. 자, 그리고 만든 양념장 모두 넣어주세요. 양념장 가볍게 한번 육수에 개어내어 주시고요. 자, 지금부터는 뚜껑을 닫아서 열기를 가둔 다음에 이십 분간 삶아서 감자를 익혀줄 거예요. 와, 감자가 맛있게 익었다면 깻잎 한 뭉텅이 넣어주시고요. 뚜껑 닫아 삼 분만 더 끓이고 감자탕 맛있게 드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자탕은 이제 어떻게 만들어 먹어야 하는지 아시겠죠? 자, 배추는 압력솥에 넣어서 녹아 내려버릴 것 같지만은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그대로 살아있다고요. 감자탕 국물에 콕 찍으면은 아주 촉촉한 배추 시래기와 그리고 살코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야, 정말 쳐다만 봐도 맛있겠죠? 음. 고기가 살살 녹습니다. 뼈 분리도 아주 쉽게 되죠? 이야, 이거 보세요. 깻잎 한 장 딱 올려서요, 싸 드세요. 여기가 맛집이에요. 자, 그럼 국물도 한번 드셔보세요. 아주 만들어 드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니, 집에서 이런 감자탕의 국물과 맛을, 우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위입니다.
이 정도 알려드리고 보여드렸으면 저 카메라 끄고 맛있게 먹어도 되지요? 자, 감자탕이란 요리 개인적으로 의견을 들어보면 소자 같은 경우에는 가서 삼만 원 주고 먹어도 괜찮아요. 하지만 다섯 명, 여섯 명 그 이상이 될 때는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훨씬 더 저렴한 금액으로 같은 양을 먹을 수 있습니다. 감자탕 이렇게 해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 부분이 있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실 거죠? 그리고 이 영상 공유하기로 내 주변, 내 지인분들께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집에서 감자탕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된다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